공연 전에 일찍 나왔습니다. 왜냐? 홍진경님을 보는데 신촌 이 근처에서, 공연장 근처에서 수제비 집을 보셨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. 그럼 무조건 먹어야 돼 오늘. 무조건. 무조건 무조건. 미쳤다. 전 맛집 뉘앙스. 전 100% 맛집이다. 아, 딱 봐도 정통이 있죠. 아, 너무 맛있겠는데 진짜. 대박. 오, 진짜 맛있다. 공연장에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좀 새로운 조크들을 많이 시도할 거라서 좀 무섭네. 떨린다. 제발 먹히길. 제발 새 조크가 먹히길. 오, CGV. 오, 송하빈이 어디 있을까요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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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한 명, 여기 외계인 한 명. 지금 새 조크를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. 아, 해야 되나? 무섭다 무서워.
네 얼굴이 더 무섭다 지금.
코미디는 얼굴로 하는 게 아니야. 아가리. 입으로 하는 거야, 입으로.
이발로?
스탠드 코미디.
이발로. 역시. 역시.
얼굴은 그냥 이러면 필요가 없어.
어? 이거 뭐냐 이거?
내 거.
나 찍어줘 이따가.
뭔데 이게 뭔데 이게?
아, 너 올라가지?
제가
아, 이거 그거야?
유튜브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, 네, HOMEVIDEO.
이거 홈비디오? 이거 송하빈?
네.
와우.
귀엽죠?
레스.
브이로그 재밌네, 브이로그.
야, 이거 되게 이쁘다. 이걸 산 거지.
네, 네, 째까요 이거.
이거 이렇게 화질 자체도 이렇게 약간 근데 이게 그 맛이 있지 않아?
조금 떨어지긴 합니다. 근데 캠코더만의 맛이 있더라고요.
그치?
네, 그 캠코더 감성이 있더라고요.
아, 아니야, 이 새끼 지 여드름 가리려고 그러는 거예요.
아니요, 아니요.
이게 유튜브야?
자기가 직접 채널
유튜브야?
네, 유튜브, 예.
얘가 두 개를 해요, 두 개를.
하나는 뭐?
촌놈들의 메인 채널이 있고 거기.
촌놈들?
예.
촌놈들은 그거 아니야? 걔네가 한 것? 아, 동네 놈들이?
얘예요. 아, 동네놈들.
놈들이 많아. 별로 놈들.
그리고 또 두 분이 오셔가지고, 예, 저희가 두 분인데 한 분이 여기 한 분 저기 앉으셨어요. 근데 우리가 어디 보고 뭘
내가 오늘 한번 이 새끼 한번 꼬셔보겠다. 아 진짜로? 다리 옮겨. 아 진짜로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. 자, 여러분들, 첫 번째 코미디언 송하빈. 와우.
만족스러운 공연은 아니었어. 아쉽다. 아쉬워.
자꾸 뭐 묻고 이러니까 아니 프로포즈를 해주려면 서프라이즈로 해야 되는데 자꾸 물어요.
난 얼굴 웃긴 사람 제일 싫어요.
언제 결혼했냐 막 이런 것들 계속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이건 짐진짜.
좋았습니다.
이거 옛날에 그 탑 연예인들이 하는 그 셀프 카메라인가요?
네, 그런 느낌이에요. 재석 선배 거.
그 박상원 씨 나와야 되겠다.
We thought we knew what it. We were raised to keep an open mind.
저는 진짜 공연 끝나고 집에 와서 샤워하고 이렇게 하루 마무리하는 게 너무 행복해, 진짜. 여기에 빠지면 안 되는 거. 응? 귀여운데? 아, 진짜 겁나 웃기고 싶다. 겁나 겁나 웃겨가지고 진짜 내가 말만 해도 빵빵 터지는 그런 조크 짜고 싶다. 아, 송하빈 잘해야 돼 너. 잘해. 진짜 건방 떨지 마라 너. 진짜 시건방 떨면 넌 진짜 끝이야 송하빈. 알겠어? 정신 똑바로 차려. 너보다 잘하는 사람 전국에 깔렸고 뭔 말인지 알지? 진짜 건방 떨지 마라. 화이팅!